듀글 준비해라 진짜. 소풍아, 무빙이 뭔지 보여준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헤카림 보겸님 이기면 뭐 있어요? 키키키 눈썹 말고 자기한테 떨어지는 거 없냐고. 알아서 선물 줄게.
형님 에이피, 에이피 십육이라서.
헤카림 대놓고 자나깨야. 나한테 돈 달래 지금. 아
아니 형 룬특 잘못 낀 것 같은데요? 주문력 봐요.
원래 이거 맞아. 이송룬이야.
아 그래요?
너 한번 털려봐라 한번. 넌 죽었어. 나 아무것도 아니 넌 진짜 나 내 룬 보고 지금 비웃었지. 죽어봐라 진짜. 아니
아 형, 아, 죄송해요. 다시 집중하세요.
너의 허언증을 빨카로 막아야겠어.
아,
아 퇴장. 허언 있네. 길게 하는 척 하고.
다 쳐맞죠?
어 뭐야 존나 잘하.
다 쳐맞죠?
아 지렸죠?
퍼스트 블러드.
오!
어 뭐야 아 뭐야 제이스 씨에스 빵개에다가 일 데스 뭐야 뭐야 씨발 뭐야.
Good!
너 투컴 켜가지고 니가 부캐로 지금 던졌지? 아 아씨 던졌네. 주작했네. 아 주작이네 이거. 씨에스 한 개에서 데스가 나왔어. 아이씨 소풍이 보소? 소풍이 미... 아 극혐이죠?
아, 제발요!
개극혐이죠?
아, 짜증나! 아, 진짜 기회 없네. 와, 저기 안 좋네.
아 개컴싸다 진짜. 아리트백 카운터인 거 알지? 안 맞아.
아, 정글 올 것 같은데, 레알로. 이거 헤카림 각인데? 아, 아.
솔킬이죠? 아무것도 못하죠? 와! 페이크 지렸구요. 자기네 편 정글로 튀었는데 자기네 뒤져버리기. 와! 페이크 저거 보가 저거다가 또 소 또 던, 소풍이 또 던짐. 와 지렸다. 소풍아 또 던졌냐 요새? 와 던지는 속도 피자루. 와 킬 잘 먹고 간다 소풍아.
아, 조용히 좀 하세요!
소풍아 나간다. 야 소풍아 씨에스 야 씨에스 영, 씨에스 여덟 개?
조용히 좀 하시라고요! 시끄러워요!
다이어트 중이구나.
아, 입술이 지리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입술이 페이커야, 진짜 저요.
다이어트 인정합니다. 소풍이 다이어트 인정 인정 인정.
아니, 진짜 입술로, 입술로 게임하세요, 형?
아니 소풍이 다이어트 인정. 어 좋습니다.
네. 씨에스 챙겨야 돼, 씨에스.
너 사람 아니야 소풍아. 정신 못 차렸네 아직도. 지발 정신 좀 차려라. 정... 아 뭐야! 아 뭐야! 소풍이 힐 먹여주는 거 극혐. 아!
나이스!
야 미아 안 치냐? 아 쳤네? 아 뭐야. 아, 씨. 아 뭐야.
아, 알려주세요.
아 언제 들어왔어?
뭐야.
부시에서 그랬 나와.
아, 야, 씨에스 그만 먹어! 미친놈아! 아, 와, 씨에스 다 먹네, 이 새끼.
아, 와.
야, 나 지금 씨에스 열아홉 개만 있어. 나 형이랑 지금 씨에스 열 개 치고 거.
이번 판 소풍아, 이번 판 니네 팀이 이기게 되면은 니가 킬 안 먹고 니가 내가 보기엔 씨에스 덜 먹어서 이긴 거다. 진짜 내가 장담할게. 만약에 니네 팀이 이긴다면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나 뺄 거야. 미드에 로밍 온 거 알아요.
안 왔어. 아는 척 지렸네.
왔잖아요. <laughs> 왔잖아요.
야, 용 잘 먹을게. 꿈쩍꿈쩍. 응, 뽕이암. 야, bottom 터진다. 궁 간다. Bottom. Bottom 빨리 백업 해줘라. Bottom 터진다. Bottom 터져. Bottom 터진다.
아, 뭐해?
야, 삼백 원 넘어왔어. 삼백 원. 야, 삼백 원, 삼백 원. 게이드. 목적. 야, 뭐야. 야, 뭐 하는데? 야, 우리 편 bottom 호응 왜 이래? 야, 주작하지 마! 야, 우리 편 bottom 호응 왜 이러냐고! 아, 존나 짜증나네?
아, 짜, 아, 그.
야, 우리 bottom 호응 뭐야? 왜 안 해?
다리가 좀 해. 야, 이거, 이거, 트페 올라간다. 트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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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페. 아, 너무 무리하지 마, 정글, 제발!
미드 차이 지려버려.
아, 정글, 제발, 무리하지 마.
야, 어딨어, 어딨어, 잡아!
나이스.
아, 뭐야! 아, 백업 차이 왜 이렇게 심해? 야, 백업 차이 왜 이렇게 심해? 알리라, 이거 쓰레쉬 존나 잘하네. 언제 와 있었냐? 야, 쓰레쉬 언제 와 있었어? 제이스, 제이스 망치로 들어가면 주작이다, 진짜. 제이스!
오케이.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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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레드 굳이 먹을 필요 없어. 아, 녹턴 또 왜 저래. 아, 미안해. 아, 애들 협박하네. 진짜. 협박하지 마라.
와, 제이스 문제이스. 야, 집중한다. 나 트페가 다 터뜨린다, 내가. 와.
자판서 받아고요?
그거 약간 좀, 대머리 독수리 같은 거 있거든? 아, 둘 다 하든지, 아니, 콜? 콜로 가자, 진짜. 둘 다, 아, 진짜 그걸 할래?
<laughs> 어이없네, 이 형.
들어와, 들어와. 야, 따라, 너 따라, 따라가지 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아, 형, 저 그래도 여자예요. 아. 아니, 이 형 진짜 나를, 나를 거의 남자 하나 봐.
아, 역캠으로 가.
아니, 어떻게.
야, 이거 무리야, 우리 편 이렇게. 야, 이번 판 잘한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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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지지 마, 제발!
역캠이라고요.
아.
아, 뭐야. 어, 도와줘.
야, 제이스 라인 씨에스 안 먹고 집에 갔다 오더니 작골 먹고 집에 갔어. 아, 지금 일부러 그러나 일부러 라인 파밍 안 하는 것 같은데?
와, <laughs> 맵리. 맵리 씨풍겸이네, 이 형.
잘 가고, 잡어.
아, 야, 합류 좀 빨리 해주지. 아, 합류 너무 느려.
와, 전멸 감사합니다. 전멸 감사하고요. 어, 뭐야, 쉴드 뭐야, 잡어.
아, 야, 합류 너무 느려. 야.
합류 좀 해줘! 합류 좀 해줘!
아, 씨발, 뭐냐고, 왜 저게 안 죽어? 아니, 쓰레쉬가 존나 잘해. 아니, 쓰레쉬가 진짜 존나 잘해.
빼빼빼빼빼빼빼.
아니, 쓰레쉬가 존나 잘한다고. 쉴드 살고, 저거 살고. 아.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어, 되나? 야, 야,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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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될 것 같은데? 아, 안 될 것 같은데? 나 없어, 나 없어, 나 없어. 안 될 것 같아. 데스티님 아니야? 왜 이렇게 잘해?
와, 너 팀원은 진짜 거의 뭐 전생에 뭐 했네, 내가 보기엔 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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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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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화 가.
와, 세 명이셨다, 이거. 야, 개빡겜 간다. 보패 전성이 간다. 와, 저 나름 보패 전성이 찍어야 될 것 같아, 진짜.
자, 이제 가자.
와, 개빡. 나 리시베인 뽑고 존냐 간다. 와, 세 명이서 들어오네.
가자, 이제 가자. 이거 합류 좀만 더 빨리 해주지.
소, 소풍아, 소풍아, 소풍아?
뭐요?
씨에스 좀 먹어. 육십 개라니.
먹고 있어. 아, 씨에스로 완전 뭐라 하네, 씨에스로. 아니, 형 씨에스예요. 내 씨에스지.
아, 너무 못하니까 그러지.
너무 안 건데 형 거야? 내 거지?
수준 떨어져. 수준이.
아니, 내 거지, 형 거예요?
아, 거슬려. 씨에스 덩스하네.
와, 나 진짜 덕분에 씨에스 오다 하는 거 처음 봤네.
아, 불편한 종류야. 저, 일부러 안 먹는 거 아니야? 진짜?
덕분에 씨에스 오다 하는 거 처음 봤네, 레알로. 나 우리 팀인 줄 알았어. 와, 거의 잔소리.
야, 뭐야?
와, 진짜 잔소리.
야, 뭐 하는데? 아씨. 아!
아이씨.
아, 스펠 아꼈다. 그래도 유치야.
오케이.
블루도 없었고, 그냥 스펠, 스펠 아꼈습니다. 한타 때려. 좋았어. Let's go!
가자, 가자, 가자. 포블 따자, 포블, 포블. 이거 포블 따자. Bottom 미는데 이거 그냥 이거, 이거 가자. 이거, 이거, 이거.
야, 막어! 아니!
가자.
아, 쓰레쉬가 잘하는데? 빨카로 두명 다 맞춰주고 스무스하게 킬각 잡습니다. Nice. Dive, dive, dive.
나 없는데.
아, 야, 쓰레쉬 존나 잘하는데?
어?
아, 뭐야, 이 새끼! 와, 씨. 야, 쓰레쉬 존나 잘해. 대티 보는 것 같은데? 쓰레쉬 잘한다. 쓰레쉬 존나 있어, 이 새끼. 야, 일단 멘탈 잡아보자. 제이스. 어, 제이스 이삼이 좋았어. 야, 야, 알리, 아씨. 야, 알리 일부러 그러면 적당히 해. 이 새끼 뭐야, 쿵쾅.
어, 야, 알리, 알리 치는 거 존나, 존나 말이 안 돼. 알리 치지 마. 알리 치지 마.
아, 알리 뭐 하는데.
야, 나 탈진 뺐고.
야, 알리야, 방생하고 키우면 어떡해.
야, 야, 쓰레쉬 잘하네. 아, 아, 아!
지리았지? 야, 라미로. 야, 용, 용 이십이 초, 용 이십 초, 용. 와, 역시 소풍이. 역시. 이게 또 스노우볼 구르나요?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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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아, 이런 거, 야, 이런 거 방풀 아는 척 해라.
와.
아, 쓰레쉬 새끼 왜 이렇게 날카로워. 아, 집 갔다 올게. 야, 이거 용 줘야 될 것 같은데? 못 이길 것 같은데? 이거? 야, 이거 Q 같이 맞춰주면 답 없어? Q 같이 맞춰주면 답 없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방금 잘했어. 망치로 찍고, 맞을 때 칭진. 와, 쓰레쉬가 다 살린다, 쓰레쉬가.
잡아, 와.
와, 씨.
와, 다리우스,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다리우스 지리네. 야, 나 궁 있거든? 아, 노플. 잡았다. 잡혔다, 잡혔다. 나이스! 어, 뭐야? 어?
아, 뭐야, 뭔 딜에 죽은 거야? 방금은 패기에 죽었냐?
오케이.
와, 이거 도망갈 수 있는 각인데 스킬 다 빠져가지고. 방금 뭐야, 뭔 딜에 죽은 거야? 레드 딜이야?
이거, 믿어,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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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되냐, 되냐? 이거 되냐? 이길 수 있냐?
야, 녹턴 잡아, 녹턴 잡아, 녹턴 잡아, 녹턴 잡아.
아,
제이스 뭐야, 어디로 가? 제이스! 야, 제이스. 야, 나이스! 존나 떴어.
아이고.
십 캐리한다. 존나 떴어. 십 캐리 할게. 이즈리얼 poking만 해. 이즈리얼 얼굴 poking만.
어?
이거 봐! 소풍이잖아. 이게, 야, 소풍 클래스.
나이스다!
나이스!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물어, 물어, 물어. 탈진 걸고 물어. 내가 다리우스 마크할게. 유치아 쓰고 들어간다. 내가 다리우스 마크한다고. 나이스! 아씨! 들어가면 안 돼! 들어가면 안 된다고! 다리우스 깡패야! 못 죽여. 딜 안 들어가.
야, 나 이거 매혹이 없다, 매혹이. 매혹이 없다. 매혹이 없어, 매혹이 없어.
아, 왜, 아니, 뭐해! 아, 미치겠네, 이거. 야, 해봐. 야, 소풍이 이미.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소풍이 이미 소통기, 야, 나야, 나야, 나야?
간다, 간다.
아니!
자, 나이스!
와.
지려버렸네.
나이스!
지려버렸네.
아니, 내가 지금 미치겠네, 나 지금. 미드만 졸라 파니까. 하나, 야, 쟤는 뭐 가엔까지 벌써 나왔냐? 이거 한번 해보자. 잡아서 가엔도 빼고 잡으면 개이득이다. 야, 빨리 와. 백업 싸움이야, 백업 싸움이야, 백업 싸움. 와, 씨. 백업 싸움이라고, 백업 싸움, 백업 싸움. 어, 할만해, 할만해. 와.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와, 지렸네.
와, 다리우스 널뛰기 뭔데?
와, 지렸네.
야, 막판, 야, 막판 할 때는 전체적으로 다 모아. 야, 미쳤네. 다리우스 널뛰기 다 때려잡네. 와, 씨.
와, 야, 진짜. 아, 야, 고맙다.
야, 진짜 이거 내가 보기엔, 이거 내가 보기엔 이거 진짜 거짓말 나 존나 빡쳐서 이거, 야, 가파컷으로 가자, 진짜.
야, 우리 집 고맙다, 야.
아니, 진짜 뭐 하나 미는 걸로 가야 돼. 와.
억제기가 파괴됐.
와, bottom도 폭파 수준이고.
되게 잘하는데? 아, 이게 안 맞아.
아, 아, 아.
오케이. 아, 뭐야. 아! 아, 뭐야! 아! 야, 너무 무리했어.
야, 얘 피 왜 이러냐? 야, 카이팅 와봐!
야, 너무 무리했어, 너무.
아, 데미지 뭐야! 야! 다리우스 뭐냐고! 쟤 뭐 인피 들고 있냐? 야, 씨.
와!
가인이잖아, 가인이잖아, 가인이잖아. 아.
아, 맞네. 아, 뭐야, 방풀하네.
아, 뭐야.
방풀 주고진 애들.
잡았고요. 야, 헤카림 빨리 뛰어가. 빨리, 빨리. 빨리 끝. 나이스.
와.
야, 튀 준비해라. 야, 아니야, 풍파.
아이고!
야, 튀어! 야, 튀라고! 녹턴 뭐야? 거의 소아트급이네. 와.
아이고.
아, 뭐야. 알리도 콤보 이상해. 야!
했는데? 나이스! 와. 야, 끝내자.
아, 씨.
아, 미드 뭐야? 끝내, 이거. 야, 일 대 가, 일 대 일 대 가.
아, 내가 미드 점사를 당하냐 좀 많이 죽긴 죽었는데.
이거 일 대 가.
이제 잘하자. 막아보자.
아, 존나 아프다. 아.
진 물어야 돼. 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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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아,
끝났다.
아, 존나 빡치네. 야, 다시 가자. 아, 이때, 아, 씨.
나방
아, 다리우스 왜 이렇게 잘해?
나방 아시죠?
진, 녹, 아, 녹턴이랑. 다리우스, 녹턴, 진.
아니, 형님 다리우스한테 뭐라 해. 그게 아니, 아니, 저, 지금 우리 팀 다리우스 전판 피오라라니까요, 거의.
아, 알이 있는지 몰랐어.
아니, 전판 피오라도 존나 잘했어요, 이만큼. 솔직히 전판도 존나 우리 팀 다 이긴 거 피오라가 존나 역전전 한 거잖아요, 솔직히.
아, 여러분들 주작이 안 되죠. 이거 비밀번호로 들어오는데 어떻게 초대를 해서 들어와요? 못 들어와요, 그거. 음. 아, 진짜 내가 진짜로, 아.
센스 잘했어.
야, 다시 방 팔아. 아, 진짜. 아, 뭐 하나 미는 걸로 가자. 무조건 누가 이기는 거네.
<laughs> 야, 진짜, 진짜 딜량 고만고만하네.
아, 내가 터트려야 돼. 야, 야, 주캐 밴하지 말자, 진짜.
아, 어깨, 어깨.
어, 쫄지 마라.
아, 개웃.
소풍이 딜량. 아, 아, 아 나보다, 나보다 높네, 야.
아니, 형보다 많이 먹었어요. 소풍이 딜량 이러고 있.
비밀번호 잘 정해, 비밀번호.